이번 역은 교대, 교대역입니다. 이번 역에.
상당히 떨립니다. 경력 삼십 년에.
제가 천구백, 아, 이천십, 아, 이천사 년도부터 이천십일 년도까지 어, 대한민국 최초의 시민구단이죠. 대구 에프씨에서 어, 그때 제 이름을 걸고 영광스럽게도 방우정의 유머 중계를 통해 가지고 어, 대한민국 최초로 일단은 어, 축구 경기장에서 중계를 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처음에는 팔십육 년도에 레크레이션 지도자로 출발을 했고, 그리고 지방자치제가 되면서 이벤트 엠씨로서 활동을 하다가 그러면서 이제 전국 이벤트 엠씨협회 초대 회장도 역임했고, 지금은 이제, 어, 전문 토크 강사로서 전국적으로 많은 분들에게 그 행복과 웃음을 주기 위해서, 어, 강사로서 활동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축구를 보는 데 있어서 운동장을 찾아주신 분들이 눈으로는 축구를 보고 귀로서는 중계를 들으면서 재밌게 그렇게 하는 상당히 획기적인 시도였는데, 어, 이게 굉장히 화제가 돼가지고, 어, 굉장히 매스컴을 많이 탔어요. 어, 제 기억으로는 방송, 신문 이런 쪽으로 한 이십 회 이상 굉장히 화제가 되었고, 어, 그때 이제 우리 그 단장님이 이제 방송인이었고 그런 분야 쪽으로 아무리 방송인이라도 대구에 그런 중계를 할 수 있는 인재가 있어야 가능한 거잖아.
예.
아이템은 좋더라도. 그래서 딱딱 맞아 떨어져 가지고, 그래가 그게 다른 지역에서도 굉장히 많은 그 롤 모델이 되고 했었죠. 그 최초라는 게 이건 진짜 누구나 인정할 수 있는 그런 긍지도 있고 자부심도 있고, 그렇잖아요. 뭐 경기는 지더라도 경기라는 게 뭐 승자가 있으면 패자가 있는 거고, 그래도 뭐 스트레스 풀러오는 거니까. 그래서 중계라도 듣고 막 기분도 좋고 또 선물도 하나 받고 이러면은 기분도 굉장히 좋고. 그래도 이날만큼은 다 비워놨었죠. 모든 스케줄을. 에, 그래가지고 한 번도 펑크 낸 적이 없었어요. 에, 내 기억으로는 지각은 한 번인가 한 오 분 정도 늦었는 것 같아. 그때 이제 우리 이상훈 캐스터가, 그가 또 중계를 잘해요. 호흡이 잘 맞았죠, 우리 사무실에. 나는 뭐 축구에 대한 룰도 모르고 그냥 옆에서 그냥 뭐 <laughs> 웃기는 얘기만 하고, 이상훈 캐스터는 자기가 분석도 예리하고 그냥 거의 뭐 감독이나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그게 조화를 이루는 거니까 그 당시로서는 그때 참 재밌었고, 또 장내 아나운서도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선수 소개도 하고 이랬으니까.
어, 뭐 두고두고 하는 얘기지만 오늘 오신 분들은 정말 축구 좋아하시는 열정이 대단한 예.
또 뭐 그때 막 소개 한번 하고 이러면 목도 다 잠길 정도로 그래가지고 선수들에게는 굉장히 좀 힘이 되지. 그래도 많은 관중들 앞에는. 네. 항상 응원해 주시는 분들, 열정적이신 분들, 그분들하고 옛날에 유머 중계할 때는 그 서포터즈 또 그 대표자도 불러가지고 또 같이 또 얘기도 좀 나누기도 하고 응원도 하고. 어차피 이제 프로라는 게 그렇잖아요. 그들만의 리그가 아니고 관중들이 있어야 되잖아요. 중요한 거는 응원하고 봐주는 사람들. 그러니까 그분들이 있어야 되는 거니까 그분들에게는 늘 고맙고 감사하죠. 잘해야 되겠다. 이겨야 되겠다. 무조건. 이런 것 때문에 경기를 많이 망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게 이제 일종의 강박관념이고 실제로 부담감이랐잖아. 그죠? 그 진짜 저는 유능한 프로 선수라 그러면은 진짜 우리가 흔히 교육적으로 하는 얘기지만 연습을 실전처럼, 실전을 연습처럼 그 자체 경기를 정말 좀 담담하게 대담하게 즐길 수 있는 사람이 오히려 진짜 프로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하죠. 쉽지 않은 상황이지만, 네. 이번 삼십일 일 같은 경우에는 예, 이제 우리 그 선배 대학, 그렇죠? 선배 대학 이런 분들은 이제 관중 찾아오는 그런 내가 일정을 다 비웠어요. 정말 바쁜 사람인데 아우 옛날 생각나가지고 우리 가서 대구에프씨 응원 한번 해보자. 우리 대구에프씨를 사랑하시는 우리 대구 시민 여러분, 그리고 수고하시는 우리 구단의 관계자 여러분, 그리고 우리 대구에프씨 사랑하는 우리 선수단 여러분, 정말 이천십오 년 정말 열심히 힘차게 달려왔습니다. 이제 올 한 해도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작년에 명량이라는 영화를 보면은요, 아, 이순신 장군이 신에게는 아직 열두 척의 배가 남아있어옵니다. 전군 출정하라, 이런 게 굉장히 잊을 수가 없는 장면이었는데, 자, 올 한 해 이제 거의 한 두 달 정도 남았습니다. 정말 열심히 달려온 만큼 정말 유종의 미랑했습니다. 끝까지 초심을 잃지 않고 열심히 노력해서 우리 내년에는 우리 대구에프씨에 뭐 좋은 일이 생기기를 기대하면서 내가 제가 전군 출정하라 하면은 여러분들은 힘차게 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대구에프씨 여러분, 그리고 서포터즈 여러분, 그리고 대구 시민 여러분, 전군 출정하라!